키, 차, 어, 키 순서대로 제가 이렇게 쓴 것 같아요. 키 순서대로. 어. 만약에 나이 순서대로 하면 제가 제일 가운데 쓸 것 같은데. <laughs> 어, 하여간 저희 흉부외과 어, 올해 정말로 뜨거웠지 않습니까? 어, 정말 뜨거운 여름이었는데 그 뜨거운 여름에 정말 저희가 뜨겁게 시작을 했습니다. 어, 이제 앞으로 이십칠 일부터 방영이 될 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정말 뜨거운, 어, 그런 그 반응이 있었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주위 분들한테도 많이 알려주세요. 하여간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지혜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시사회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뭐 많은 배우들이 열심히 준비해온 드라마니까 어, 오늘 재밌게 보시고 소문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예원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일 부, 이 부를 보실 텐데 저는 안 나오거든요. 네, 삼 부부터 제가 등장을 해요. 그래서 일, 이 부 보시고 정말 큰 기대감을 가지고 가셔서 꼭 일 부부터 끝까지 본방 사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문승재 유일한 레지던트 역할을 연기한 오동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어, 저도 정말 기대되는 작품인데 이렇게 함께 이렇게 볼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어, 재미나게 보시고 예, 해시태그 흉, 흉부외과, 샵 꿀잼, 샵 허니잼, 샵 핵잼 뭐 이런 거 예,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꿀잼 환장 파티 뭐 이런 거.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박경입니다. 네.
아.
어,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떨리고 함께 어, 일, 이 부를 같이 볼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아요.
어어어어.
네, 함께 어, 보시고 좋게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에스엔에스에 많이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로마.
감사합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굉장히 강인하고 남성적인 이름 임이란 역할의 남태라고 합니다. 아, 네, 여러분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일, 이 부 끝나시고 꼭 샵 아까 말했지만 허니잼, 샵 꿀잼, 샵 수목드라마, 샵 흉부외과 네, 많은 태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유리 역을 연기한 정유민이라고 합니다. 어, 선배님들 따라서 열심히 공부하고 연습하면서 촬영하고 있는데 오늘 재밌게 봐주시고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희태라고 합니다. 어, 시간 이렇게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거 선물로 주는 거 맞죠?
잠시 후에요. 네. 아.
사랑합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저 최순환사 유세환 역할을 맡은 정현석입니다. 어, 그 댓글을 보니까 기승전 뭐 연애, 기승전 정치 이런 드라마가 안 됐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 드라마는 진짜 집중 메디컬 드라마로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앞에 얘기했던 것처럼 많이 많이 홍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손재명 역할의 손광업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아무튼 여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우리 수술 천재 주인공분들과 어, 그리고 다른 의사 동료분들 때문에 어, 흥분된 심장을 부여안고 열심히 참여, 어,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관심과 좀 사랑 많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흉부외과에서 구동준 역을 맡은 최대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앞전에서 모든 분들이 다 말씀하셨으니까 짧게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남우진 역할 맡은 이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차가 너무 막혀서 저 죄송합니다. 조금 늦어가지고 어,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또 차도 막히고 길도 많이 막히고 하는데 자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는 저 서지혜 선배님하고 이번에 작품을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네, 팬분들 많이 오신 것 같은데 네, 정말 오늘도 이쁘시네요, 정말. 네. 그래서 저는 또 고수 선배님하고 절친 역으로 계속 같이 나오는데 저랑 고수 선배님하고 또 비주얼 배틀 많이 또 기대해 주시고요. <clears throat> 즐겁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홍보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어, 이렇게 어, 가장 늦게 오신 이재원 씨까지 <laughs> 열세 분의 배우분들이 함께하겠습니다. 어, 손에 지금 어, 영화 예매권을 하나씩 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어, 추첨을 해서요. 추첨은 이 유리 상자 안에 좌석의 번호가 들어있습니다. 배우분들이 하나씩 뽑아서 어, 추첨이 되신 분들이 나오셔서 추첨한 배우님과 셀카를 찍을 수 있는 셀카 타임.
그리고 또 어, 열세 분이 되겠죠. 열세 분이 이 배우 열세 분과 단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시간 마련이 돼 있고요. 또 영화 예매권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은 왼쪽에 이재원 배우님부터 네, 한번.